본 영상은 2023년 국가기술자격 건축도장기능사 실기시험 안내 영상입니다. 건축도장기능사의 직무 내용입니다. 붓, 롤러, 브러쉬, 스프레이 등의 도장기기와 설비를 사용하여 도료 및 유사재료를 건축물 외부 및 내부 표면과 장식물에 칠함으로써 건축물과 장식물을 보호 또는 장식하는 등의 직무입니다. 국가기술자격 검정의 기준입니다. 해당 국가기술자격의 종목에 관한 숙련 기능을 가지고 제작, 제조, 조작, 운전, 보수, 정비, 채취, 검사 또는 작업관리 및 이에 관련되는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 보유해야 합니다. 수행 증거입니다. 첫째, 도면을 보고 재료를 산출하고 시방서에 따라 재료를 선정할 수 있습니다. 둘째, 위험물 취급 방법에 따라 도료의 안전한 취급과 도장 안전수칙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셋째, 도료를 용도에 맞게 희석하고 도장할 수 있습니다. 실기 검정 방법은 작업형이며 시험 시간은 총 6시간입니다. 실기시험 과목명은 건축 도장 작업이며 과제명은 수성 페인트, 래커, 에나멜 도장, 그라데이션 도장을 하는 것입니다. 시험 시 지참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험 시 지급재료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작업 내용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제 1. 합판 수성, 합성수지 에멀전 페인트 도장입니다. 바탕면 연마지로 연마합니다. 퍼티제로 작업을 주걱으로 1회칠 진행하며 수성 페인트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퍼티면 안마지로 연마합니다. 에멀전 수지를 1회 붓칠합니다. 수성 페인트로 1회 붓칠합니다. 상도면 연마지로 연마합니다. 수성 페인트로 1회 붓칠합니다. 과제 2. 각목 유색 래커 페인트 도장입니다. 바탕면 연마지로 연마합니다. 퍼티제로 작업하며 수성 페인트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래커 서페이서 1회 붓칠합니다. 유색 래커 1회 붓칠합니다. 상도면 연마지로 연마합니다. 유색 래커 1회 붓칠합니다. 과제 3. 수성, 합성수지 에멀전 페인트 지정색 도장입니다. 상도 작업 마무리 후 지정한 문자 도안을 도장합니다. 아래의 문자 도안에서 시험장별로 감독위원이 한 개를 선정하여 지정합니다. 지정한 문자 도안을 도면의 문자를 참고하여 도면의 크기에 맞게 작업합니다. 단 문자는 지급된 모눈 트레이싱지 등을 사용하여 범위 안의 외곽으로 최대한 크게 문자 도안의 모형으로 작업합니다. 과제 4. 에나멜 페인트 흑색 도장입니다. 상도 작업 마무리 후 아래의 그림에서 감독위원이 지정한 도형을 수험자가 도면의 치수를 참고하여 도장합니다. 과제 5. 수성, 합성수지 에멀전 페인트 그라데이션 도장입니다. 각재 하단 오른쪽 부분을 도면과 같이 수성 페인트 그라데이션 도장합니다. 수험자 유의사항입니다. 다음 유의사항을 고려하여 요구사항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첫째, 지급받은 재료의 이상 유무를 확인하여 이상이 있는 재료는 감독위원의 조치를 받습니다. 둘째, 과제 1의 연마 작업이 끝나면 재료 합판의 일부분에 비번호를 기입 후 작업을 합니다. 셋째, 도면에 주어진 요구사항에 맞게 각 공정별로 작업 공정이 보이도록 작업을 합니다. 넷째, 조색 작업은 감독위원이 지정하는 조색 견본에 의거 색을 배합하여 작업을 합니다. 다섯째, 모든 도장 작업은 재작업을 할 수 없습니다. 여섯째, 지급된 재료 이외 또는 타인의 도료, 공구 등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일곱째, 도면 치수에 맞게 별도 제작한 지그나 공구 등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여덟째, 도장 순서를 지키며 도장 공정이 누락되지 않도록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아홉째, 재료의 경제성 평가가 있으니 도료는 손실이 없도록 지급 재료의 개인 필요량만 사용합니다. 열 번째, 도장은 일정한 도막 두께, 평활도 등이 유지되도록 하며 붓자국, 얼룩, 주름, 흐름 등의 도장 결함이 발생하지 않도록 작업을 합니다. 11번째, 퍼티 작업은 바닥판 면이 보이지 않을 정도의 두께로 작업을 합니다. 12번째, 퍼티면 건조 작업이 끝나면 퍼티 작업의 중간 채점을 받고 작업을 합니다.
13번째, 퍼티 작업을 제외한 전 공정은 마스킹 테이프 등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14번째, 작품 완성 시 문자 도안 및 도형에는 보조선이 보이지 않도록 합니다. 15번째, 작업 진행 중에 작업장의 청결을 유지하고 폐기물은 지정된 곳에 폐기하도록 합니다. 16번째, 모든 작업이 끝나면 작품과 모눈 트레이싱지, 연마지 등을 지정 장소에 제출합니다. 17번째, 시험 중 시설의 손상 및 망실이 발생되지 않도록 유의하며 사용 후에는 깨끗이 세정하여 두고 주변을 정리정돈하여야 합니다. 18번째, 모든 작업은 안전수칙에 따라 진행되어야 하며 적합한 복장과 보호구를 착용하고 간단한 몸풀기 운동 등을 실시한 후 작업을 합니다. 19번째, 시험 중 작업 내용을 감독위원이 채점을 실시하오니 채점 시 협조하여 주시기 바라며 실격이나 오작사항이 발생할 경우 오작 실격 부분은 남겨두고 나머지 부분의 계속 작업 여부는 수험자가 판단하여 결정합니다. 채점 제외 대상 안내입니다. 다음 사항에 대해서는 채점 대상에서 제외하니 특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수험자 본인이 수험 도중 시험에 대한 포기 의사를 표시한 경우. 둘째, 타인의 공구를 빌려 사용하거나 타인이 조색한 도료를 사용한 경우. 셋째, 요구한 도장 횟수 미만 또는 초과로 도장한 경우. 넷째, 퍼티 작업 외에 테이프 등을 사용한 경우. 다섯째, 작업 중 잘못된 부분에 대해 복원 작업을 실시한 경우. 여섯째, 공정별 작업이 완료된 후 누락된 부분에 도장을 실시한 경우. 일곱째, 지급된 재료 이외의 재료를 사용한 경우. 여덟째, 시험 중 이동, 조색 작업 등의 붓칠 작업이 아닌 사유로 도료 등의 흘린 부분 선의 크기가 5 곱하기 100mm 이상이거나 10군데 이상 또는 흘린 부분 총 개수의 크기가 5 곱하기 100mm 이상인 경우. 아홉 번째, 시험 중 시설 장비의 조작 또는 재료의 취급이 미숙하여 자신 및 타인의 위해를 일으킬 것으로 감독위원이 합의하여 판단한 경우. 열 번째, 시험 시간 내에 요구사항을 완성하지 못한 경우. 11번째, 조색 견본 또는 지정색과 현저하게 색상이 다르다고 모든 감독위원이 인정한 경우입니다. 12번째, 문제의 도면 치수와 작품과의 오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5mm 이상인 경우. 13번째, 과제 5 수성 페인트 그라데이션 도장 작업 실격 기준입니다.
도색 작업 시 페인트가 혼합되지 않은 경우, 도면상의 가로와 세로 3분의 1 등간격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5mm 이상인 경우, 14번째, 주어진 도면과 상이하게 작업한 경우, 15번째, 제출된 작품의 외관 및 기능도가 지극히 불량하여 건축도장 작품으로서 활용할 수 없다고 감독위원이 인정한 경우가 채점 제외 대상입니다. 실기시험 접수 방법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기시험 합격자의 실기시험 점수는 큐넷에서 실기시험 접수 기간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기타 자격 종목에 대한 문의는 고객센터 1644-8000번으로 문의하시면 친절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건축도장기능사 실기시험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수험자 여러분의 좋은 결과를 기원하겠습니다.